피씨, 노트북, 스마트폰, 일반 태블릿의 편리함과 유용함을 그대로. 데스크톱에 성능을 더하다. 쿼드코어로 더 빠르게. 피씨에서 사용하는 오피스를 그대로 이용하고 게임과 사진 편집을 마음껏 즐기세요. 노트북에 자유를 더하다. 피씨 컨텐츠를 그대로. 케이블 연결 없이 웹에서 컨텐츠를 다운로드하고 플래시, 인터넷 강의 등도 태블릿에서 곧바로 볼 수 있습니다. 인터넷 쇼핑 결제도 웹에서 한 번에 끝내세요. 스마트폰의 즐거움을 더하다. 다양한 앱과 수많은 게임들. 빠르고 자연스러운 ten 포인트 멀티터치로 즐기세요. 더 스마트한 세련된 디자인. 더 얇게, 더 가볍게, 더 긴 배터리 성능까지. 지금부터 스마트하게 누리세요. 갖고 싶은 나만의 태블릿.